세계 곳곳의 날씨와 기후 소식 살펴보면서 시작하죠. 기후 리포트 노광준 피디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소식일까요?
어, 어제에 이어서 그 강추위 속에서 여러 가지 대안들을 한번 모색을 해보겠습니다.
음. 네.
이 저희는 보통 한 끝나면 밤 아홉 시 정도 되니까 가실 때 추웠죠, 어제.
많이 춥죠. <laughs>
<laughs> 춥고, 그 오늘도 그 여는 말 하실 때 이 청취자 문자에서 공감 가는 게 이 저도 이제 얼죽아거든요.
네. 아, 한겨울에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세요.
어, 오늘은 도저히 못 먹겠어서 예, 따뜻한 거를 먹었습니다.
<laughs>
예, 도저히.
네.
자, 이렇게 추운데 어제 이제 그 북극 한파, 입춘 한파 얘기를 하면서 계속 춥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듣는 분들끼리 이제 그 유튜브 채팅창에서 두런두런 말씀을 나누시길래 무슨 말씀을 나누실까 가만히 봤더니 난방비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정말요. 저희 집도 폭탄 맞았습니다, 이번 달에.
예. 그러니까 지난달 관리비 얼마 나왔습니까?
예.
하니까 어떤 분 이십만 원 시작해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계속 올라가는데, 아유, 저희 집도 그 거기에 나온 것보다 더 많이 나왔거든요.
아.
근데 그 폭탄 맞으셨다고 하는데 저는 진짜 억울한 게 이십삼 도 이상 올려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혼, 또 대부분 또 다 자녀들이 컸으니까 다 떼지도 않을 거고.
네. 근데 이렇게 많이 내가지고 참 그래서 대안이 없을까 이제 어젯밤부터 고민 고민을 했어요.
예. 네.
그래서 보통은 이럴 경우에는 이제 관리비를 분석을 해가지고 뭘 아낄까 이렇게 하는데 <laughs> 저는 어떻게 하면 탄소 배출도 줄이면서 요 난방비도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음, 음. 아하, 네.
어, 이렇게 저 실생활하고 별로 관계 없는 것만 하니까 제가 욕을 먹나 봐요, 집에서.
아니, 왜요? 이게 실생활과 관련이 있죠.
<laughs> 그 사실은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는 이 빛이나 바람으로 전기를 만드는 대안이지 열을 직접 만드는 대안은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참에 열 공부를 해봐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자료 조사를 시작을 했는데 두둥 이런 자료가 제 눈앞에 나왔습니다.
네.
이 맥킨지 보고서라고, 맥킨지 그룹이 굉장히 유명한 경영 컨설팅 그룹이잖아요.
네.
여기서 폐열에 관한 잠재성 보고서라는 거를 냈는데 요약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전 세계에서 연소를 통해, 즉 뭔가를 태워가지고 소비가 되고 있는 열 에너지가 십일만 육천 테라와트 시라고 해요.
태워서. 네.
이 가운데 잠재적으로 우리가 다시 쓸 수 있는 회수가 가능한 열 에너지가 삼천백 테라와트 시라고 합니다.
음. 네.
열 회수 및 재활용을 통해서 다시 이 열을 쓰면 이를 통해서 에너지 절감 비용이 전 세계적으로 천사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백구십이조 원이라고 합니다.
어휴.
이건 큰 돈인데요. 어.
어마어마하죠. 근데 사실은 화석연료를 태워서 만들어지는 열에 이 점 육칠 퍼센트만 다시 써도 백구십이조 원을 아낄 수 있다, 이런 계산입니다.
그러니까 버려지는 열을 다시 쓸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건가요?
네, 그래서 이게 가능해? 도대체 열이 버려지는 걸 어떻게 해?
음.
그리고 이 겨울에 버려지는 열이 있어?
있어. <laughs> 맞아요.
근데 저 사진 한 장을 띄워드릴게요. 지난해 평택의 저희 기후 특파원인 박환우 선생님께서 보내주신 한 장의 사진이 떠오릅니다.
네, 네, 네.
오늘처럼 아주 추운 겨울날. 이 평택에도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이 있잖아요.
네, 네.
반도체 공장에서 뜨끈뜨끈한 온수를 내보냅니다.
어.
그래서 저수지 주변이, 어, 동희님이 사진 한 장 띄워주실 것 같은데, 저수지 주변에 오리들이 둥둥둥둥 떠다니는 모습이에요. 야, 이거 온탕 됐네 하면서 좋아가지고, 예, 오리들이 막 몰려있는 거예요.
어. 한겨울인데. 음.
그러니까 김이 모락모락 나거든요. 그러니까 반도체 공장에서도 열을 정말 많이 쓰고 이걸 버리는데, 이런 열의 일부를 다시 쓸 수 있다면, 네,
음. 아, 그러네요. 이게 오리들은 따뜻해서 좋았겠지만 물고기들한테는 꼭 좋은 게 아니잖아요. 또 이렇게 뜨거운 게.
생태계가 또 변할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버린 열도 다시 쓰자, 이 겨울에.
음. 네.
그래서 난방비를 아끼는 사례가 있는지 한번 찾아봤는데, 핀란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핀란드. 아, 여기 정말 춥죠.
예.
<laughs> 네.
정말 춥잖아요. 여기에 뭐가 있냐면은 데이터 센터가 있습니다.
음흠.
우리나라에도 데이터 센터가 있죠.
네.
요즘 인공지능 뭐 해가지고 뭐 중국에서도 또 인공지능 뭐 나왔다 해가지고 핫한데, 전기 먹는 하마잖아요.
네.
이 데이터 센터가. 데이터 센터에서 버려지는 열을 재활용해가지고 주변에 칠천 가구의 난방을 돕고 그 가구들의 난방비 절감에도 도움을 주고 있는 사례가 있습니다.
음. 음. 아.
이게 한국경제에서 지난해 시월 이십일에 이혜인 기자가 직접 핀란드 헬싱키 현장 취재를 해서 쓴 기사인데요.
네.
순환된 폐열은 새로운 난방시장을 형성했다. 폐열을 가정, 기업 등 난방 수요자에게 되파는데 일반 난방보다 비용도 저렴하고 탄소 중립 실천에도 기여하기 때문에 인기가 많다.
음. 네.
일 년도 안 돼서 약 칠천 개 가정과 사무실에 폐열을 보내고 있는데 머지않아 이만 가구에 공급할 예정이며 이는 연간 천만 회 이상 따뜻한 샤워를 할 수 있는 양이다.
근데 데이터 센터에서 폐열이 왜 나올까? 이거를 잘 모르는 분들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 이 얘기 결국 요게 그 데이터 센터에서 왜 전기 먹는 하마라고 할까?
네.
이게 비결입니다. 왜냐하면 서버들이 후끈후끈 달아오른대요.
음. 아.
서버들이 내뿜는 열기를 그 에어컨을 안 틀면 삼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가 된대요.
네. 아.
엄청나게 뜨거운데 이렇게 기계가 너무 차가워도 문제지만 열받으면 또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식히는데 데이터 센터 전력의 사십 퍼센트가량을 쓴다고 합니다.
음. 사십 퍼센트를 그러면은 냉각수, 네.
에어컨 냉방비예요. 예, 에어컨 냉각하고 냉각수 돌리고 막 이러는 거예요.
네.
근데 이 회사는 발상을 바꿨어요. 냉방 에어컨을 쓰지 않고 열 교환 시스템이라는 걸 장착을 했습니다.
음. 네.
이게 좀 복잡한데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이게 서버가 후끈후끈 하니까 냉각수를 돌려도 냉각수도 후끈후끈해질 거 아니에요.
네.
열 교환 장치를 통해서 후끈후끈해진 영-, 냉각수에서 열만 쏙 빼내가지고 밖으로 내보냅니다.
와, 그런 게 가능한가요?
예, 그렇게 해서 한 칠천 가구한테 난방열로 파는 겁니다.
오. 어.
그쪽에는 싸게 파니까 그 사는 사람은 어유 싸네 하면서 싸서 좋고, 데이터 센터는 추가 수입을 받으니까 좋고, 그렇게 식혀진 냉각수로 데이터 센터를 돌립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에어컨을 크게 많이 안 돌리니까 냉방비도 아끼고 난방열 판매 수익도 올리고, 그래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이런 전략이 딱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폐열 회수의 핵심 기술은 열 교환기다라고 하는데, 예, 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밴드에 한국경제 원문 기사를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열 교환기. 네.
여기를 보시면 뭐 칠러를 통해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해가지고 이 굉장히 폐열의 육십 퍼센트를 현재 재사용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 장치를 계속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팔십 퍼센트까지 재사용률을 높이겠다.
네. 아, 그러니까 아까 그 박한울 선생님 말씀처럼 그 뜨거워진 물이 그냥 밖으로 나가면 뜨끈뜨끈해지는데 여기서 거기서 열을 빼고 물은 그대로 식혀놓고 그 열만 다시 사용을 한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아까 그 사진 보면 삼성전자는 어, 뭐 하고 있을까 찾아봤더니 삼성전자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아, 이거를요.
이에스지 차원에서, 탄소 절감 차원에서 한국 지역난방공사랑 같이 이 버려지는 열을 어떻게 하면 다시 회수해 가지고 돌릴 수 있을까?
아. 하고 있다고요. 음.
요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데, 제가 이 요번 주까지 계속 추워진다고 하니까 이 추운 마음속에서 계속 다양한 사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게요.
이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좀 열에 대한 관점이 좀 바뀌지 않으세요?
네, 진짜 뜨거운 물 나오는 게 불편하게만 느껴졌는데 이걸 이웃들이 좋아할 수도 있겠어요.
네.
인근 가구에서.
그래서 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사실은 데이터 센터가 수도권에 너무 많이 몰려서 걱정이잖아요.
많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만들어질 데이터 센터는 저기 재생에너지 풍부한 예, 남도나 이쪽으로 해가지고 막 유도하는 게 좋고, 이왕 있는 수도권 센터들은 이런 열교환 방식으로 취하면 주민 민원도 좀 나아지고 좋지 않을까, 난방비도 아끼고.
지방으로. 음, 음. 네. 음.
저는 무엇보다 핀란드 취재한 이유진 기자의 이 에필로그가, 잠깐만요.
네.
기자, 기자님 이름을 또 틀, 이혜진 기자, 예, 죄송합니다.
이혜진 기자님이었나요? 예.
이혜진 기자의 에필로그가 인상적이었어요.
이혜인 기자님이네요. 예.
이혜인 기자.
<laughs>
예. 왜 이 기술을 개발했을까?
음.
춥기도 하지만 이런 철학이래요. 에너지 자원이 풍부하지 않기에 우리는 지속 가능성의 미래를 걸고 있습니다.
음. 음.
세계 어느 나라보다 앞서는 재생에너지 기술로 모든 산업 분야에서 에너지 혁신을 선보이겠습니다.
아, 이거 우리나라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쵸? 예.
기술 강국 한국이?
네.
어.
그래서 그, 그 지역난방공사에서도 나름 이 열을 어떻게 하면 회수할까 해가지고 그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데 문제는 우리나라에 버려지는 열이 어디에서 몇 퍼센트 정도인지 정확한 통계조차가 없대요.
음. 네. 아, 모르는구나, 우리가.
예. 그래서 전기도 중요하지만 이 추울 때 열, 열을 잡아야 된다.
음, 음.
열에 대한 알앤디도 필요하다라는 거를 새삼 느끼게 됩니다.
네. 아유, 오늘은 정말 귀에 쏙쏙 들어오는 얘기였는데요. 그 신생아가,
그나저나 우리 집 난방비는 언제 절감하나요?
제가 댓글에서 신생아가 있는 집에서 칠십만 원이 나왔다는 것까지 봤습니다.
<laughs>
한 달에.
이해해요.
네.
이해합니다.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노광준 피디였습니다.
네.